다시 태어난다는 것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죠. 예, 어린이가 주인이 되어서 어린이가 주인이 되어서 <laughs> 모든 어, 될 수 있는 한 모든 것을 허용해주는 어, 날이죠. 복된 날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날, 우리 교회는 특히 어, 유아세례 예식을 합니다. 다른 교회들도 유아세례 예식을 오늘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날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임하여 영적으로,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날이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정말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가장 큰 사랑받은 사람의 열매인 것입니다. 저에게는 여러분도 아시지만 미국에서 지내는 딸이 있어요. 딸은 결혼하자마자 이국 땅에 갔을 때 모든 것이 불편했습니다. 그곳에서 남편과 함께 목회자 길을 걷는 것이 경제적으로도 뭐 어렵죠. 문화 환경도 그렇게 용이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제가 룻기를 읽다가 딸이 생각나서 문자를 보냈어요. 그때, 그때가 재작년 그 어린이날이더라고요. 문자 보낸 걸 보니까 <laughs> 어린이날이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했어요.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는 모습을 생각하니 너의 모습으로 보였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땅에서 추수가 끝날 때까지 이삭 줍기를 잘 하려면 잘 자야 된다. 이렇게 보냈어요. 잘 자야 된다 하니까 웃질 않아. <laughs> 아, 제가 말한 그 이삭, 이삭 줍기의 의미는 얼핏 생각하면 경제적인 문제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한 이해는 이 세속적인 방향으로 볼 땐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딸은 이렇게 답을 보냈어요. 사랑하는 아빠, 이삭 줍기가 쉬운 일은 아니지만 줄이지 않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물론 힘들 때도 있지만 엄마 아빠는 이보다 더한 시간을 이겨내며 가셨겠지 하면서 힘을 내고 있어요. 용! 하고 <laughs> 끝에 용 그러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내달아서 이렇게 썼어요. 무엇보다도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시는 아빠 엄마라 더 감사하고 의지가 돼요. 이렇게 보내서 저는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딸이 이삭의 의미를 물질이 아닌 영적 추수로 올바르게 이해한 것에 하나님께 감사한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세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세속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죠. 세속은 하나님의 영성을 받아들이기 방해가 많이 됩니다. 그 영성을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추수를 위해서 사단의 방해를 물리칠 수 있는 영성을 길러야 돼요. 매일 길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영성은 기도를 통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처럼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영성을 얻고 세속적인 사람에서 영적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기쁨을 얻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신은 죽을 것이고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갈릴리를 거쳐서 가버나움의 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머무르시기 위해서 들어갔죠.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당연히 예수님에게 닥칠 일에 대해서 준비해야 됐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했죠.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아는 것을 성경을 보니까 꺼려했다 그랬어요. 아니, 알게 될까봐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제자들의 관심은 누가 한, 예수님께서 선택받아서 혜택을 받을까? 그들의 관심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견제하고 겉으로는 안, 안 그렇지만 속으로 다투고 시기 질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의 한 집에 도착할 때까지 제자들의 관심에 대해서 묻지 않았어요. 그리고 집에 도착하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무슨 일로 다투었느냐? 근데 그들은 잠잠했죠. 이 잠잠했다는 것은 이크 걸렸구나 라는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가까이 불러 모아서 가르칩니다. 첫째가 되고자 하는 자는 끝이 되어야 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아, 제자들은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제자들은 세속적인 생각으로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세속에서는 끝이 첫째가 될 수가 절대 없습니다. 남을 섬기기만 하면 자기 자리도 못 찾는 상태가 되는 것이 세속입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이 세속적인 고정관념으로는 예수님 말씀을 절대 따를 수 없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오늘 우리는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심리학자 융은 인식이란 말을 할 때 자기 안에 있는 불안함을 바깥으로 꺼내놓는 거다, 이런 말을 합니다. 마음속에 있는 불안한 것들을 꺼내지 않는 것을 게으름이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게으름은 자기 생각에 도취하고 있을 때 미성숙한 사람에게 오는 현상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 무너질까봐 두려워서 마음속에 있는 걸 꺼낼 시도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누군가 도움이 필요합니다. 첫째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으로 불안한 상태에 있는 제자들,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어린아이 하나를 그들 앞에 세우셨습니다. 어린아이를 데리고 와서 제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실물 교육을 시킨 거예요. 실물 교육. 말만 하지 아니고 실제로 한 사람을 세워놓고 이제 설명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삼십칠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이 세상은 하나님을 너무 많이 알면 탈이 난다고 합니다. 이 세상은 적당하게 죄를 지으면서 타협하면서 살아야 하는 일이 제법 많거든요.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에게 학습된 그 상태거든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 그래서 두려운 거예요. 모르려고 하는 거예요. 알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존재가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려운 거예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게 속에는 외롭고 슬픈 마음이 항상 떠나지 않습니다. 좌절과 자책이 자기를, 자기를 억누르고 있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두려워 말라. 겁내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께 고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토설할 때, 토설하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좌철, 자책과 좌절은 실망을 가져옵니다. 그것은 사단의 계략입니다. 사단의 역사인 것입니다. 영적 눈이 너무 멀게 되면은 사단에게 지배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시죠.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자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불안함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십니다. 연약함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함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면 원할수록 하나님은 더 가까이 와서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죄를 피할 길도 열어주십니다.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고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세속적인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영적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렵고 슬프고 외로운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앞에 모두 다 꺼내 놓읍시다. 그리고 참 기쁨으로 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도 제자들처럼 지금까지 살던 방식에 대해 아무런 문제의식을 갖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많고 어떤 사람은 적을 것입니다. 어쨌든 있을 것입니다. 아니, 있다고 해도 삶의 방식을 구태여 바꿀 필요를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바꾸기가 두려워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잠잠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어린아이와 같은 실물을 내 앞에 놓고 한번 바라보라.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라. 이렇게 권유를 합니다. 영적인 눈으로 어린아이 같은 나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라. 이것입니다. 다 꺼내놓고 네 눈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라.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영적인 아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신의 미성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마 어린아이같이 무시당할 수 있는 자기의 그 오래된 고쳐야 하지만 고쳐지지 아니하는 그런 버릇을, 버릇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에게 아주 소중해서 그것을 포기하면 내 존재 가치가 없다고 하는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고집일 수도 있고 신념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그 실물들을 다 꺼내시길 바랍니다. 자신 앞에 세워놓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속적인 눈으로 바라보던 것을 영적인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 어떻겠습니까?
삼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이 말씀은 내 중심이 아닌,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을 하라는 뜻입니다. 이 뜻은 최후의 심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맞는 것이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섬겼듯이 우리의 버릇과 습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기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나의 기준이 아닌 예수님의 영적 기준으로 섬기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 어린이 주일을 섬기면서 유아 세례 예식으로도 섬길 것입니다. 섬김이란 영적 보살핌을 말합니다. 영육혼 모두 하나님 중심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섬김이 아닙니다. 세상은 제자들과 같이 육신적 출세를 위해 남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경주합니다. 세상은 서로 누가 크냐는 다툼을 가르치고 그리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가장 소중한 옥합을 예수님을 섬기려고 아낌없이 깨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돌잔치 때 돈과 마이크, 망치, 청진기를 놓고 어린아이에게 잡으라고 시킵니다. 그걸 재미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어린아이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줍니다. 이것이 영적으로 사는 것이고 아이를 올바르게 양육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듯이 어린아이를 섬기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그렇죠?
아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중한 아이를 양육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잠언 십칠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안이라. 할아버지의 신앙은 손자에게 전해지고 아비의 신앙으로 인해 자식의 믿음이 확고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최소한 삼 대가 연합해야 확실하고 아름답게 성장한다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영적인 눈을 뜨고 사는 것입니다.
저도 따지고 보면 좋은 아버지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감사한 것은 딸에게 받은 문자입니다. 가끔 힘들고 막막할 때 있지만 우리 엄마 아빠는 더한 시간도 이겨내며 가셨겠지 하면서 힘을 내고 있어요. <laughs> 저는 그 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신 아빠 엄마라 더 감사하고 의지가 돼요. 이 말에 저는 힘을 얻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모두 세속적인 눈을 감고 예수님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 내 안에 있는 두려운 것을 다 꺼내놓고 내 앞에 세워놓고 하나님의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섬기듯이 나를 섬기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의 소중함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소중한 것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귀하게 여겼던 것이 하나님께서도 그걸 귀하게 여기는 것인지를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을 섬기듯이 합시다. 그래서 다시 태어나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있는 모든 것, 내 안에 있는 생각, 내가 원하는 것, 내 뜻대로 했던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이 모든 것을 다 드러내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지 다시 살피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인간적으로 세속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했던 것을 이제 영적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살펴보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저희들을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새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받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아멘.